두 조건 피큐가 이렇게 조건이 나와 있을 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했어. 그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는 거는 P가 Q한테 화살표를 주기에 충분하다는 거지. 그러면 포함 관계는 어떻게 돼? P가 Q한테 포함이 되어야만 해. 자, 그러면 P 같은 경우 풀어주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단 커야겠지. 그러면 삼을 더해주면 x는 오보단 작고 일보다 크게 될 거야. 그 다음에 q의 값은 a보다 크거나 같고 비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게 되겠네. 자, 그러면 수직선에 나타내주면 p는 진리집합을 대문자 P라고 할 때 일보다 크고 오보단 작게 됐는데 충분 조건이라고 했으니까 Q가 P를 포함해야겠지. 그러면 P가 Q를, Q가 P를 포함해야 되니까 더 커야겠지. 이렇게 A보다 크거나 같고 비 마이너스 사보단 크거나 같아야 돼. 자, 그럼 여기서 보면 A가 일보다 작은 건 확실하고 비 마이너스 사가 여기서 오보다 큰 건 확실하지. 근데 포함이 되더라도 A가 일이 되더라도 A가 일이 되고 비 마이너스 오가 사가 오가 되더라도 수직선을 나타내주면 P는 일보다 크고 오보다 작고 그 다음에 Q는, Q는 일을 포함하고 오를 포함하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Q가 P를 포함하게 되는 거지. 따라서 A가 일이 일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거고 비 마이너스 사가 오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거야. 그럼 정리하면 A가 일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거고 또는 이항하면 또는이 아니라 B는 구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자, 여기서 A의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A의 최대값은 일이 되겠고 B의 최소값이라고 했으니까 B의 최소값은 구가 돼서 답은 일, 구가 되겠지.